네, 이번 강의는 공법 체계도 스물한 번째 강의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실 주제는 이 재건축 재개발 같은 정비사업을 할 때 맨 처음에 만드는 행정청이 만드는 기본계획, 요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고시하는 요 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 일 강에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시행 절차를 배웠죠. 자, 요거는 우리 무조건 암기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하려면 도시에다가 기본계획이라는 계획을 만들어서 사업의 방향을 잡습니다. 방향을 정하고 정비 예정구역이라는 것을 여러 군데를 발표합니다. 그럼 정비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이라는 세부 계획을 입안을 해서 그 정비 예정구역을 정식으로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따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계획에서 예정구역을 정하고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을 만들어서 해당 예정구역을 정비구역으로 정식으로 지정을 하고 정비구역 안에 토지 등 소유자가 추진위원회를 만들고 조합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조합이 설립되면 정식 시행자가 되는 거죠. 조합이라는 단체가. 그래서 기, 정, 조 이렇게 외우세요. 기본계획, 정비계획, 정비구역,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조합 설립으로 넘어간다. 기, 정, 조. 그 다음에 사업시행계획이라는 걸 사업시행자인 조합이 만들어서 설계도 작업을 해가지고 관청한테 인가받고 조합원들한테 분양신청, 분양공고라는 걸 해서 조합원들한테 분양신청을 접수받고 조합원들이 원하는 평수를 아파트 분양을 하고 관리처분계획으로 일반 분양 있으면 일반 분양을 하고 철거해서 공사하는 거죠. 그래서 관리처분계획은 이제 앞으로 배우실 건데 분양계획이라고 합니다. 관리처분계획은 분양계획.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배우실 내용들이고, 관리처분계획이 인가가 나온 다음에 철거해서 공사하고 완공이 되면 새 아파트 쪽으로 조합원들이나 일반 분양받은 사람들의 소유권이 이제 확정되는 단계. 이렇게 우리가 기, 정, 조, 사, 관 이 순서는 기본적으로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공부하실 단계는 요 기본 계획을 배우시는 거예요. 자, 기본 계획은 이렇게 서울이라는 도시가 이렇게 있으면 서울이라는 도시, 뭐 광역시면 광역시라는 도시, 또 수원 같은 시면 일반 시라는 도시, 이렇게 도시에 대해서 낡은 동네를 이렇게 예정구역으로 먼저 정하는 겁니다. 자, 항상 기억하십시오. 기본계획은 이 서울시장님 같은 분이 서울시 안에다가 서울시의 낡은 집이 있는 동네를 이렇게 홍은동 정비예정구역, 뭐 동대문구 전농동 정비예정구역, 노원구 상계동도 낡은 동네죠. 이런 지역들을 예정구역으로 여러 개를 발표합니다. 그런 다음에 예정구역을 정한 다음에 거기다가 정비계획을 삼월 달까지 만들어라. 네, 건폐율은 몇 퍼센트로 해라. 용적률은 몇 퍼센트로 해라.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정구역을 발표하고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수립하고 건폐율, 용적률 같은 것들을 정해주는 계획이 기본계획입니다.
근데 기본계획은 홍은동만 있는 게 아니라 예정구역이 전농동도 있으니까 전농동도 유월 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고 건폐율 용적률은 몇 퍼센트를 해라. 이렇게 각각의 예정구역을 정하는 겁니다. 꼭 기억합니다. 기본계획에서는 예정구역이 발표가 되고 예정구역별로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수립할 거냐. 요 삼월 달까지, 전농동은 유월 달까지, 상계동은 구월 달까지 정비계획을 만들어라. 이렇게 지시하는 겁니다. 건폐율 용적률도 요 범위 안에서 딱 그 범위를 잡아주고 요 범위 안에서 사업을 진행해라. 이렇게 지시하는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으로 가보시면 기본계획이라는 기본계획이 나오시면 정비사업의 기본 방향, 아까 본 대로 정비 예정구역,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 그 다음에 건폐율 용적률 같은 밀도계획 같은 것들이 기본계획의 주요 내용들이니까 자, 관련 내용들을 또 뒤에 가서 또 보실 겁니다. 자, 일단 시험에 나올 것은 기본계획의 수립권자가 다섯 명이라는 겁니다. 자, 군수가 수립권자가 아니죠. 자, 기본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장, 자치도지사, 시장님이 십 년 단위로 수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의무적으로. 그리고 이제 수립권자는 요 다섯 명 수립권자가 오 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이제 재검토해서 변경할 사항이 있으면 변경을 하라는 거죠. 자, 기본계획은 군수는 수립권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십 년 단위로 의무적으로 수립을 해야 되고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여야 한다가 의무인데, 요 시장님 중에서 인구 오십만 이상이 대도시, 인구 오십만 미만일 때는 대도시가 아니시죠. 대도시가 아니시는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을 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대도시까지는 의무적 수립이고, 대도시가 아닌 시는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이런 사실도 한번 봐두셔야 되겠습니다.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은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다. 군수는 수립권자에서 제외되어 있다. 십 년 단위로 수립하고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요. 자, 기본계획의 내용. 자, 기본계획 내용은 조금 내용이 많아서 어려운데, 기본계획은 한마디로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대한 기본 방향을 정하는 겁니다. 기본 방향. 다른 건 다 그만두고 기본계획 내용에는 사업의 기본 방향, 그리고 정비 예정구역. 자, 우리 앞에서 본 그림에서 홍은동 정비 예정구역, 전농동 정비 예정구역, 상계동 정비 예정구역이라는 게 기본계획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정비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수립해라, 이렇게 수립 시기가 있었죠. 아까 홍은동은 삼월 달까지 수립해라, 그 다음에 전농동은 유월 달까지, 이런 식으로 정비 예정구역별로 정비계획 수립 시기를 언제까지 정해라, 이렇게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만들어라. 자, 기본계획 다음에 정비계획이 나올 겁니다. 이 정비계획을 언제까지 만들어라, 이렇게 단계별 추진계획이라고 그래서 삼월 달까지 해라, 뭐 유월 달까지 해라, 이런 식으로 예정구역에다가 정비계획 수립 시기를 정해주고 건폐율 용적률의 범위를 잡아주는 건폐율 용적률 밀도계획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세입자 주거안정대책, 기타 뭐 환경계획, 뭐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설치계획 같은 거. 여기 요 구 번 내용도 시험 문제에서 한번 나왔던 내용입니다. 사회복지시설이 기본계획 내용에 포함되어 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사 번 정비예정구역, 오 번 단계별 추진계획으로 정비계획 수립 시기, 건폐율 용적률이 정비 예정구역별로 범위가 잡혀져 있다. 이런 사, 오, 육 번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가보시면, 자, 여기 이십칠 회 때 시험 문제인데, 자, 지금 다음 사항이 기본계획 내용이 포함되면, 자, 여기 보시면 생활권이란 단어, 요거 좀 보세요. 생활권, 여기 생활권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생활권의 설정, 생활권별 주거지, 정비 방안 뭐 이런 거. 생활권이란 단어가 기본계획 내용에 포함되어 있으면, 자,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와 단계별 추진계획을 생략할 수 있다. 자, 생활권의 설정, 생활권별 주거지 정비 방안에 이런 것들 생활권이란 단어가 기본계획 내용에 포함되어 있으면 요 앞에서 사 번하고 오 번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십칠 회 때 기출문제가 뭐냐면 생활권별 예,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때 주거지 관리 계획을 생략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자, 여기 뒤에서 생활권의 설정, 생활권별 주거지 정비 방안, 이렇게 생활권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정비 예정구역 개략적 범위하고 단계별 추진계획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건 우리 앞에서 본 거로 사 번하고 오 번을 생각하는 거예요. 사 번, 오 번을 생각하는 거고, 여기 뭐 주거지 관리 계획 이런 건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잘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됩니다. 기본계획 내용 중에서 생활권의 설정, 생활권별 주거지 정비 방안, 이렇게 생활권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정비 예정구역 개략적 범위와 단계별 추진계획 두 가지 항목을 생각할 수 있다. 조금 심한 내용인데 기출문제가 나왔던 것들이니까 또 한번 봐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계획을 우리가 이제 기본계획 내용까지 보셨고, 자, 기본계획을 수립하는 절차. 아까 우리 기본계획은 누가 수립했습니까? 군수를 빼고 특별광역자치시와 자치도 시장님인데, 대도시 시장님이 수립하는 경우도 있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도 뭐 임의적 수립인데 수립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의할 점은 주민의견, 지방의 의견, 협의와 심의를 거쳐서 기본계획을 수립하는데, 여기 특별광역자치시와 자치도 대도시까지는 승인이 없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은 수립을 하지 아니할 수도 있는데 수립을 만약에 한다면 요 절차는 동일한데 여기 중간에 승인이 들어갑니다. 승인. 자, 대도시는 승인 안 받습니다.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이 승인을 받는다는 요 사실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계획 수립할 때는 주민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요 십사 일 이상 기간을 주고 주민의견을 듣고 지방의회 의견도 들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의견 청취 공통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행정기관과 업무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까지 똑같이 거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대도시라든가 뭐 특별자치도, 특별자치시, 특별시, 광역시장님 같은 요분들은 승인 절차가 없습니다. 협의와 심의를 마치면 계획이 확정되고 확정된 계획을 발표하고 고시하고 나서 국토부 장관님한테 보고합니다.
근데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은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수립을 하는 경우도 있는 거죠. 수립을 한다면 예, 여기 주민의견, 지방의 의견, 협의와 심의는 같은데 도지사한테 승인받는 절차가 추가되고 그 다음에 고시와 국토부 장관님한테 보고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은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을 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다. 또 수립하는 경우도 있고, 또 만약에 수립을 한다면 승인 절차라는 게 추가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주민의견 십사 일 같은 거 잘 체크하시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다시 한번 보시면 기본계획 수립할 때는 주민의견 십사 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의견 듣고 지방의 의견도 듣습니다. 지방의회는 육십 일 안에 의견을 제시해야 되고요. 중요한 건 십사 일이 중요합니다. 주민의견 삼십 일이 아니라 십사 일 이상. 자, 협의와 심의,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업무 협의하고 지방도시계획의 심의를 거칩니다. 그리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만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는 거죠. 예, 대도시는 승인을 안 받습니다. 그리고 확정된 계획을 고시한 다음에 국토부 장관님한테 보고하는 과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생략 사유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이십구 회 때 기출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의견 청취와 협의 심의 승인 절차를 생략할 수 있는 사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세 개만 보시면 돼요. 자, 기본서에는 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요 세 개만 보시겠습니다. 자, 정비기반시설 규모를 확대하면 주민들한테 좋은 겁니다. 정비기반시설 규모를 확대하거나 정비기반시설 면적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축소할 때 계획기간의 단축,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의 변경, 자, 요런 항목들은 경미한 사항이라서 아까 우리 앞에서 여기 보시면 뭐 주민의견도 있었고 지방의 의견도 있었고 협의와 심의도 있었고 여기 승인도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두 이런 절차를 이 노란색 사유에 해당되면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한번, 자, 정비기반시설 규모 확대, 정비기반시설 면적을 십 퍼센트 미만 축소, 공동이용시설 설치 계획을 변경할 때는 이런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 자, 우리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회 때 문제인데, 자, 우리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기본계획, 그래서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도지사가 수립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을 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도 있죠. 자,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는 십사 일 이상 주민의견을 듣는 절차가 있었죠. 십사 일 이상 공람을 해서 주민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방의 의견도 들어야 되신, 들어야 되는 거죠. 주민과 지방의 의견 맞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님이 기본계획 수립했을 때는 도지사한테 승인을 얻어야 된다. 맞습니다. 대도시는 승인을 안 받지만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니까 승인을 얻어야 된다. 자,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나면 지체 없이 지방자치단체 공보에다 고시를 해야 됩니다. 자, 오 번의 하자가 있죠. 기본계획은 오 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해서 반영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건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니까 오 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 정비해야 된다. 오 번이 정답이죠.
이 번 문제. 기본계획과 정비계획 설명이 다 옳은 것인데, 자, 우리 정비계획에 대한 주민 공람기간은 삼십 일입니다. 자, 이건 아직 안 배운 거지만 정비계획은 기본계획 다음에 만드는 계획인데 주민의견 청취하는 기간이 여기 십사 일이 아니라 삼십 일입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공람기간 동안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일 번은 아직 안 배운 거지만 정비계획은 주민의견 청취 기간이 삼십 일 이상, 아까 기본계획은 십사 일인데 이건 정비계획이니까 삼십 일이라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건축물의 건축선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을 때 토지에다가 이렇게 금을 긋고 넘어가지 않, 넘어가면 안 되는 선이 있는데 이런 거는 기본계획 내용이 포함될 사항은 아니다. 자, 아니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군수는 기본계획 수립권자가 될 수 없습니다. 기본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님이 십 년 단위로 수립을 해야 되는 건데 군수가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리고 오 년 단위가 아니라 십 년 단위로 바꿔서 이걸 표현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님이 기본계획을 십 년 단위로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하지 맞겠죠? 일 번은 삼십 일, 이 번은 기본계획 내용이 아니다. 건축선 같은 것들은. 자, 삼 번은 군수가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것도 십 년으로 바꿔야 됩니다. 조금 어렵죠? 자, 그 다음에 건폐율 용적률에 관한 밀도계획 같은 경우는 기본계획 내용이 포함이 된다. 아까 우리 건폐율 용적률 같은 밀도계획은 정비 예정구역별로 건폐율 용적률의 한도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계획 내용이 포함됩니다. 자, 오 번이 아까 제가 설명을 드린 건데 공동이용설 설치계획 변경은 경미한 변경이니까 주민의견과 협의 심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심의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 정답이 오 번이네요. 이렇게 한번 어려운 문제지만 해결을 해봤습니다. 정답이 오 번입니다. 공동이용설 설치계획 같은 경우는 협의 심의 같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사유가 된다. 거치지 않아도 된다. 오 번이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그 계속 공법 체계도 요청을 저한테 해주고 계시고 제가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우편 주소 알려주시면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기출문제하고 예상문제도 만들어서 보내드릴 것입니다. 자, 우리 공법 어려운 과목인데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제가 들어 보내드린 자료를 가지고 잘 이용하셔서 최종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우리 올해 모두 시험 합격할 수 있게끔 한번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까지 두 번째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